2021년 6월 7일 KODEX 레버리지 설명하겠습니다. 제공되는 투자 정보는 단지 투자 판단에 대한 참고임을 밝혀드리며 가격 상승 하락에 대해서는 보장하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후 시청 바라겠습니다. 집합투자기구의 투자 목적입니다. 이 투자 신탁은 한국종합주가지수 200, 코스피 200 주가지수, 이하, 기초지수, 라 한다. 를 기초지수로 하여 1 자당 순자산가치의 일간 변동률을 기초지수 일간 변동률의 양의 두 배수로 연동하여 투자신탁재산을 운용함을 그 운용 목적으로 합니다. 기초지수, 코스피 200 주가지수. 이 투자신탁의 기초지수는 코스피 200 주가지수이며 기초지수의 일간 변동률의 양의 두 배수로 추적합니다. 집합투자업자는 기초지수 산출기관의 상황, 지수에 포함된 종목의 매매 가능성 및 기타 운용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운용환경 등의 변화로 인해 기초지수로서 적합하지 않다고 판단되거나 기초지수로서 적합하지 않는 상황이 발생할 것으로 판단되는 경우 관련된 다른 지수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상기의 투자 목적이 반드시 달성된다는 보장은 없으며 집합투자업자, 신탁업자, 판매회사 등 이 투자신탁과 관련된 어떠한 당사자도 투자원금의 보장 또는 투자 목적의 달성을 보장하지 아니합니다. 지수산출 방법입니다. 코스피 200 주가지수 구성 종목의 변경 시기는 정기 변경과 특별 변경으로 나눌 수 있는데, 정기 변경은 매년 2회 코스피 200 선물시장 6월, 12월 결제월 최종 거래일의 다음 매매거래일에 변경된 종목으로 지수가 산출될 수 있도록 정기적으로 변경을 실시하고 있고, 특별 변경은 구성 종목 중에서 상장 폐지, 관리 종목 지정, 피흡수, 합병 등의 사유로 코스피 200 주가지수 구성 종목으로서 부적당하다고 인정되는 경우 수시로 변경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포트폴리오 구성 방안입니다. 코스피 200 주가지수 구성 종목, 코스피 200 주가지수를 기초지수로 하는 집합투자증권, 코스피 200 주가지수 관련 파생상품 및 현금성 자산 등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예정입니다. 또한 증권의 차입 및 환매 조건부 매도 등 기타 효율적인 방법을 통하여 투자 목적을 달성할 예정입니다. 추적오차 발생 사유입니다. 집합투자업자는 지속적인 포트폴리오 조정을 통하여 이 투자신탁의 순자산 가치의 일간 변동률을 기초지수의 일별 변동률의 양의 두 배수와 동일하거나 유사한 수준의 수익률이 되도록 투자신탁재산을 운용할 것입니다. 다만, 이 투자신탁은 다음과 같은 다양한 이유로 인하여 기초지수 일별 변동률의 양의 두 배수와 이 투자신탁 순자산 가치의 일간 변동률 간의 괴리, 추적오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집합투자업자는 동추적오차를 최소화하기 위하여 투자신탁 관련 비용의 최소화 등의 다양한 보완방안 실행할 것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소한의 추적오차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음을 유의하셔야 합니다.
1. 이 투자신탁과 관련한 다양한 보수 또는 비용, 위탁매매 수수료, 지수사용료, 증권의 차입 또는 환매 조건부 매도 관련 비용 등은 이 투자신탁의 순자산가치에 부의 영향을 미쳐 추적오차를 발생하게 합니다. 2매 영업일 코스피 200 주가지수 선물의 종가가격의 급변동 등은 추적오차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3매 영업일 코스피 200 주가지수와 선물가격의 차이, 현선물 베이시스가 확대 또는 축소로 인해 추적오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투자신탁은 코스피 200 주가지수의 일간 변동률의 양의 두 배수로 연동하여 투자신탁 재산을 운용함을 목적으로 하고 있으므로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투자신탁에 영향을 주는 다양한 요인에 의해 누적적으로는 코스피 200 주가지수 누적 수익률의 양의 두 배수를 추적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즉, 일시적으로 또는 지속적으로 이 투자신탁과 코스피 200 주가지수의 누적 수익률 간의 인의 상관관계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이 투자신탁은 코스피 200 주가지수의 일간 변동률을 양의 두 배수로 운용되지만 투자자께서 이 투자신탁의 누적 성과를 확인하고자 하실 경우 한국거래소에서 발표하는 코스피 200 레버리지 지수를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은 KODEX 레버리지 투자설명서 출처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제공되는 투자 정보는 단지 투자 판단에 대한 참고임을 밝혀드리며 가격 상승 하락에 대해서는 보장하지 않습니다.